자, 보험계약법 들어가 보죠. 보험계약의 이제 개요에서 보험계약이 어떻게 성립을 하는지 요걸 좀 알아보고, 또 타인을 위한 보험, 타인을 위한 보험, 요거 있고요. 타인의 보험, 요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급보험이라는 게 있고요. 요 내용을 이 장에서 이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처음 보험 계약의 이제 성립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뭐 기본 골격은 뭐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청약을 하게 되죠. 처음에 이제 보험 영업을 하게 될 때 이제 보통 우리 보험사에서 보면은 이제 영업팀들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설계사들이죠. 그들이 나가서 이제 영업을 하면서 고객을 모집을 하게 되는데, 청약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청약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보험회사가 승낙을 하게 되고요. 승낙을 하게 되면은 계약이 이제 성립이 되는 겁니다. 물론 초회보험금도 1회 보험금이죠. 납부가 돼야 되겠죠. 그래야 책임자의 의무가 개시된다. 책임자 의무. 보험자, 다시 말해서 보험자 의무죠. 보험자 의무가 개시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계약이 이제 성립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청약하고 승낙하기 때문에 낙성 계약이라고 한다. 불요식 낙성 계약이라고 한다. 이렇게 앞에서 우리가 알아봤던 거죠. 자, 이런 기본 구조 속에서 보험 계약은 낙성 계약이라고 했어요. 낙성. 승낙하고 보험자가 승낙하고 그제서야 이제 성립이 되는 계약이다. 그래서 보험 계약자의 청약과 보험자의 승낙에 의해서 성립이 되죠. 그래서 낙성 계약이므로 초회보험료 지급이나 보험증권의 교부와 같은 요물적 조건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승낙을 하는 데 있어서 꼭 초회보험금이 있어야 한다, 또 뭐 증권을 교부해야 된다 등등의 어떤 물건 또는 급부행위를 요구하게 되면은 그거는 요물, 물건을 요구하는 계약이잖아요. 그러나 우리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걸 요구하지 않는다. 청약하고 오케이 하면은 보험계약은 성립이 되는 것이다. 초회보험금이 들어오던 말던. 자, 그러면 이제 초회보험금이 들어와야 그때부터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 의무가 개시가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낙부의 통지라는 거죠. 낙부의 통지. 여러분들 그 보험 청약, 최초 보험료 납부 하죠. 그러면 낙부, 오케이 라고 하는 사인이 최종적으로 떨어지는데 30일 내에 낙부의 통지를 해야 합니다. 30일이라는 게 이제 중요하고요. 낙부의 통지를 해야 되고요. 만약에 30일 내에 승낙 통지가 없으면 승낙이 된 것으로 간주하는데, 간주와 vs 추정이라는 게 있어요. 간주 규정이다, 추정 규정이다. 간주는 뭐냐면 딴 어떤 증거가 나와도 끝났어, 게임. 그냥 우리가 정한 거로 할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승낙된 것으로 보겠어, 끝. 이렇게 돼버리는 게 간주이고요. 또는 우리가 의제라는 용어로도 씁니다. 의제 규정, 간주 규정 똑같은 얘기예요. 네가 무슨 소리를 하든 어떤 증거가 나왔던 오케이, 끝났어. 이거로 우리가 정한 거로 한다라는 것이고, 추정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대로 가는데 만약에 반대 증거가 나오면 뒤집어진다, 그 얘기예요. 추정은. 그래서 간주와 추정은 그 의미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0일 내 승낙 통지가 없으면 승낙이 된 것을 그냥 간주 끝. 승낙됐어. 이를 승낙의제라고 한다. 그래서 납부의 통지는 우리가 민법에서 항상 나오는 게 이제 도달주의냐 발송주의냐 이런 게 나오죠. 도달주의냐 발송주의냐 이런 게 나오죠. 아마 민법 공부 좀 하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세법에도 이제 이런 국세기본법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 통지를 했다라고 하는데 통지를 발송한 날이냐 아니면 그 통지를 받은 날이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것은 발송주의입니다. 발송 기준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30일까지 오케이 되는 거 아니에요. 30일째 되는 날에 거절 통보를 해서 곰곰이 이 보험자가 보험회사가 해보니까 이건 아니야. 이거 우리가 받아들이면 큰 손해가 날 것 같아. 이 사람 곧 암 걸릴 것 같아. 위험해 라고 판단이 된다면 거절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거절을 언제까지 해야 된다? 30일째 되는 날에 거절 통보를 했어요. 그리고 발송을 했어. 그럼 끝난 거예요. 발송 기준. 오케이. 30일 내에 한 거다라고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30일째 되는 날에 보험계약자한테 도달했다 하더라도 납부의 통지를 한 것으로 그때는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승낙 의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승낙한 게 아니에요. 30일 내에 발송을 했기 때문에 거절을 한 거고 거절한 것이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30일이라는 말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이 그런 걸 물어봐요. 보통 보험계약하면 청약하고 승낙하고 초회보험료 다 내는데 이렇게 보통 많이 하시죠. 되게 그렇게 해요. 왜냐면 그거는 무진단인 경우. 대개 그 underwriting에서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떤 병력을 갖고 있는지 과거 히스토리가 뭔지 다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바로 승낙이 떨어지고요. 초회 보험료가 납부가 되고요. 이 세 개가 거의 그냥 그 한순간에 또로로 다 돼요. 그래야 설계사가 보험 영업을 성공적으로 유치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진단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진단이 필요하다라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뭐 이런 내용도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뭐 요거 중요한 거 승낙의제다, 30일이다, 발송주의다. 요 세 개 키워드를 알고 계시면 돼요. 그다음에 청약 철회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는 얘네는 이제 보험자 입장이잖아요. 이번에는 보험 계약자 입장입니다. 그래서 보험증권을 교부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딱 하고 보험증권을 교부하고 15일 이내에, 또 청약일로부터 30일 이내, 그때 청약 처리를 해야 돼요. 이게 and 조건으로 성립이 돼야 돼요. 만약에 교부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인 건 맞는데 청약일로부터 30일이 경과해버렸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부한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아무 조건 없이 청약 처리할 수 있어요. 기본 요건인데 다만 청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여야 한다. 그게 이제 청약 철회입니다. 철회. 철회면은 뭐 아예 이 계약이 없었던 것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청약 철회 시 3일 내로 돈 초회보험료 납부한 거 있잖아요. 그거 바로 반납해줘요. 3일 내로 납입보험료를 전액 반환해야 하며 3일 초과 시는 이제 이자를 가산해야 된다. 이런 것이 이제 청약 철회입니다. 청약 철회는 누구 입장이라고요? 보험 계약자 입장이고요. 납부의 통지는 누구? 보험자, 보험회사 입장입니다. 자, 이제 승낙전 보험사고라는 내용이 나와요. 승낙전 보험사고는 승낙전 보험사고 발생 시 보험자는 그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한 책임을 진다. 이렇게 나오고요. 승낙적 사고에 대한 전 사고에 대한 보험자 책임은 아직 보험계약이 성립되기 전이므로 법정 책임에 해당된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야, 처음에 청약합니다. 청약, 그 다음에 승낙합니다. 계약은 성립하는 거죠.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초회보험료도 납부하고요. 초회보험료가 납부해야 그제서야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 의무가 개시가 되는 거죠. 이런 구조였는데 승낙을 지금 아직 안 했어. 요 단계 있는 거예요. 요 단계. 요 단계 있는 것인데 승낙적 보험사고 발생 시 보험자는 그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한 책임을 진다. 물론 이 단계라도 승낙을 하기 전이라도 청약을 하고 초회보험료가 납부된 상태다 이거예요. 청약과 초회보험료를 납부했어요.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 사람들의 보험자의 승낙만 지금 떨어지길 기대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런데 승낙 아직 떨어졌는데 하기 전에 사고가 덜렁 발생했네. 자, 청약하고 초회보험료도 납부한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이에 사고가 터졌다는 거예요. 보험사고가 발생하는 거예요. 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개시가 되느냐 아니냐 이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자, 그 얘기하는 거예요. 승낙적 보험사고. 승낙 전 사고에 대해서 보험자 책임은 이거 보세요. 보험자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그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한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네가 시간을 끌었잖아, 보험회사가 일단은. 근데 지금 사고가 터졌단 말이야. 근데 알고 보니 거절할 사유가 없잖아. 그럼 책임져야지. 청약되고 초회보험료도 납부했는데 승낙을 거절할 사유가 없다라면 세 개 조건이 합치된 거 아니에요. 청약, 초회, 그 다음에 승낙이라는 조건이 합치된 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럼 물어줘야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지금 계약이 성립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계약이 성립이 되려면 청약과 승낙이 최종적으로 이루어져야 계약은 성립된다라고 얘기했는데 불요식 낙성 계약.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어요? 성립이 아직 안 돼 있잖아요. 승낙 안 했으니까. 그러면 계약상의 어떤 페널티를 지우기가 어려워요. 계약상의 의무가 없는 거예요. 계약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법에서 아예 법으로 정해놓고 법정 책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법에서 그냥 이렇게 정해놔서 법정 책임 무조건 물어줘 이렇게. 그래서 법정 책임에 해당된다 이렇게 얘기되는 거예요. 그럼 승낙 전 사고에 대한 보험금 지급 발생 요건이 뭐냐는 거예요. 요건. 자, 이런 정도의 요건은 갖춰줘야지. 그래도 보험사가 지금 보험금 주겠다는데 보험계약의 청약이 유효해야 하고요. 이 청약 자체가 유효해야지. 오케이, 맞는 말. 그 다음에 보험료의 전부 또는 일부가 지급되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죠? 보험료가 지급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험자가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었어야 한다. 그죠? 이 세 가지 조건. 만약 인보험의 진단계약의 경우 진단을 받았어야 한다. 이런 것이죠. 이런 조건이 있으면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 되죠. 다시 말해서 하자가 없어요. 진단계약까지 다 해라며 했어 다. 니네가 시간 끌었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뭐 내가 진단계약 해보니까 문제가 있어? 없거든. 그럼 물어줘라 이거예요. 계약의 성립이 되기 전이라 하더라도 보험사고가 발생했으면. 그러니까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청약에 유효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돈 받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청약 거절할 사유가 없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진단계약 하라고 했으니까 진단 받았어야 하고요. 이게 먼저 갔으면 좋겠다, 위에. 어쨌든 이 네 가지 조건이 성립이 된다면 그때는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을 거절할 이유가 없더라라는 거예요. 보험회사가. 그 다음에 보험계약 부활의 경우는, 자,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예수님 생각이 나는데, 예, 청약하고요, 승낙하고요, 초회보험 납부하고요, 초회 납부했어요. 그 다음에 이회보험 납부하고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이후로 납부를 안 해. 경제사정이 어려워져서. 그럼 어떻게 되냐면 보험자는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해지를 하게 되면은 장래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장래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해지와 해제라는 게 있습니다. 느낌 보세요. 해지는 그칠 지자예요. 그칠 지자. 해제는 제거한다라는 거예요. 아예 그냥 앞에 걸 제거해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해제는 어디에 등장하느냐면은 청약하고 승낙했는데 돈을 안 낸대. 그러면 끝난 거지 뭐. 그럼 뭐 계약한 거 없어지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해제가 되는 거예요. 해제. 청약하고 승낙했는데 2개월 내로 돈을 납부하지 않는다. 그런 건 해제가 돼버리는 거고요. 이거는 아예 계약이 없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럼 해지라고 하는 것은 계약이 있다가 계속보험료를 납부하지 않더라라는 거예요. 계속보험료를 납부하지 않더라. 그러면 독촉하겠죠. 독촉을 우리는 최고라고 합니다. 최고. 뭐 나중에 나오니까. 그러면 안 한다 그러면 해지를 하는데 해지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대해서 장래의 효력이 상실된다는 거예요. 왜 굳이 이런 걸 했을까? 일종의 유인책일 수도 있죠. 보험계약이 너 살아는 있어. 그러니까 지금 어렵지만 나중에 경제적 형편이 좋아지면 부활시킬 수 있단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부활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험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이제 부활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험계약의 부활의 경우에도 승낙전 보험사고의 규정이 준용된다. 부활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똑같아요. 나중에 부활된다는 것은 이 처음에 청약하고 승낙하고 성립하고 보험료 납부하고 이 똑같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승낙전 보험사고의 규정이 준용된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저 부활 승낙전 사고가 발생하면 보험자가 부활 청구를 거절할 사유가 없는 한 보험금 지급 책임이 있다라는 그 얘기입니다.